네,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일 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을 도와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아, 오늘은 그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주말 사장으로 사는 법이라는 요 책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한 삼 년 전에 읽었는데, 아, 제가 많이 사업을 하면서 좀 깨달았던 거하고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총 오 탄에 걸쳐서 아, 핵심만 좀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일 탄인데요. 그 일 인 기업을 주말 사장으로 좀 시작하는 분들이 아, 가장 먼저 해야 될 거에 대해서 이제 이 책에서는 좀 무조건 팔아보는 연습을 좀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공감하는데요. 아, 많이 팔아보는 연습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내가 직장인이에요. 그리고 팔아보는 걸 한 번도 해보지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내가 팔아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는데, 물건을 팔아서 혼자 돈을 버는, 버는 법을 길러야 그 직장에서 나와서 주말 사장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어떤 세일즈를 추가로 분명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되면은, 음, 그 다음 아무것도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물건 팔 거죠. 그 다음에 혼자 돈은, 돈을 버는 법, 이제 파는 방법이죠. 그리고 힘을 길리는 거, 그 다음에 이건 알릴 방법이죠. 이 세 가지를 분명히 여러분도 주말 사장으로 살고 싶다면은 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라도 좋으니 우선 팔아라 라고 이 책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구체적인 방법은 안 나와요. 왜냐면 일본 책이고요. 그리고 한 사 년, 오 년 전에 나온 책이기 때문에 지금 한국의 그런 상황하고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구체적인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제휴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제휴 마케팅이 뭐냐면은, 아, 가장 대표적인 사이트로 이제 뭐 디비디비딥, 그 다음에 게임 이름이 아니고요, 제휴 마케팅 사이트예요. 그 다음에 캠핑, 뭐 이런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런 건 뭐냐면 이제 광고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병원, 그 다음에 뭐 스피치 학원, 그 다음에 뭐 출판사, 이런 데들이 본인이 마케팅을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케터들을 찾고 싶어해요. 근데 마케터들도 못 믿겠잖아요, 이 사람들을. 이 두 명을 연결해주는 이 중간 업체를 제휴 마케팅 회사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어, 캠핑이나 디비디비딥 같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강의에서도 몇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아, 특히나 일 인 기업이나 주말 사장으로 사시는 분들은 아이템 찾는 걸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제휴 마케팅을 제가 권해드린 이유는, 아, 좋은 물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가끔가다 너무 좀 안 좋은 물건이 한두 개씩 나오는데, 대부분 광고주들이 내 돈을 써서 어떤 걸 팔고 싶어 할 때는 그 물건에 대한 자신감이 엄청날 때예요. 그래서 그런 물건은 저는 충분히 팔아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캠핑이나 디비디비딥에서 월, 어, 매출, 그러니까 순수익이 아니고, 왜냐면 순수익을 하려면 이제 광고비를 빼야 되는데, 한 월 매출 백만 원 정도는 만들어 보시면은, 어, 본인한테 맞는 아이템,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 그리고 이걸 팔기 위해서 수많은 어떤 꼼수나 어떤 노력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거를 충분히 저는 경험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이제 월 이백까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 이걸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휴 마케팅을 하면서 이 책에서 저자가 말한, 어, 무조건 팔아보는 연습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실 제가 왜 제휴 마케팅을 또 소개시켜드렸냐면, 저도 어떤 브랜딩으로도 어떤 상품을 팔아보고 그 다음에 유통으로도 팔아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초기 자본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추천드리지 않고 우선 다 세팅이 돼 있는, 아이템이 세팅이 돼 있는 상태에서 마케팅과 세일즈한 능력만 좀 길러보라는 마음에서 그, 어, 일 탄 무조건 팔아보는 연습에서 제휴 마케팅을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어, 이 탄에서는 그 다음, 어, 오프라인을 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주말 사장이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